골프는 쳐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예전에 회사 안 찍고 있었네. 아니, 이분은 방금 치신 분은 그분은 아니고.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다 나중에 골프로 넘어온다, 딱 보면. 어?
아, 유리 아빠 치는 게 틀리네, 확실히.
오. 내가 한번 들어가야겠는데. 형은 어떻게 해야 되나, 볼을.
저 진석 씨가 그거 준다 그러더라고.
120불로 나누면 되겠다, 형은.
아, 뭐, 그냥 대충 치지 뭐.
여기서 볼을 사가지고.
아, 여기서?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으러 왔어요.
장프로님 오셨어요?
예, 예.
형이랑 나눠 치는 거 120불.
아, hi. Can I buy the 120 ball?
How many?
아, 120?
There you are.
오케이.
요즘에 재미가 붙었어요. 요즘에.
그렇지.
아, 진짜?
요즘에.
그래, 여기.
예전에는 아, 재미없고 막 나가 침대로 안 나가고 그랬는데.
아.
요즘 나가고 싶어.
야, 아침에 사람 많네. 아, 여기서. 이런 야구장 있으면 재밌겠다.
<laughs> 야, 이건 안 되겠네.
실내 야구장.
없다. 오, 예.
넘버 누르면 1000, 5, 7. 간다. 근데 아침에 이러고 초록색 보니까 좋긴 하다. 여기서 로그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어플 끼시고 9번.
네.
네.
됐어요?
그리고 목표를
네.
자, 이쪽으로 치셔도 되고 이쪽으로 치셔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보면은 컴퓨터 설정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아,
이 빨간 깃발이 지금 그걸 하려면 이걸 누르면 되고요.
네.
네. 조금만 반절만 해주세요.
아, 되게 신기하네.
각도가 교정 팔, 또 이렇게 하잖아, 지금 이렇게. 팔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아니다. 진짜.
이걸 해봐, 이걸. 자. 오케이, 괜찮았어.
형 허리 무리 가고 그런 건 없죠? 가? 이거 치면서?
뭐 그냥 뭐 두 개 쳤어.
그래. <laughs> 40, 50개, 50개 이상 치고.
100.
왜, 마음에 들어?
아니, 나는, 아, 나 아프, 나 어깨 지금 안 좋아.
벌써 어깨가 아픈 것 같은데?
나 지금 고민하는 게 저 샌드. 어.
Hey, how you doing?
아, same thing please.
Same, yeah, thank you.
Yep.
네, 형 생각하는
Thank you.
Thank you.
어?
So the range is out there, yeah?
Okay.
Yeah, out at the bottom of the car park.
Yep. Okay. 그래, 그럼 여기가 낫네. 더 가깝고.
야, 내가 왔을 때 형 공 뛰고 나서 자기 거리 알고 싶으면 저기로 가고.
응. 아,
여기는 그냥 막 쳐서.
그러니까.
아, 그래도 다른 데 가보자.
근데
몇 군데 돌아봐요.
그래.
여기 해 뜨는 거 그것도 보고.
높이가 달라서.
근데 여기서 우리 하면은 저 너무 저건 아니야? 민폐 아니야? 여기 그냥 일렬로 줄 맞춰서 이게 볼 6번으로 이게 9번인가?
아, 골프 진짜 이번 주 처음 간다.
이걸로 한번
아.
전에 거리 측정하고 뭐 이런 데는 그럴라 그러면 거기가 낫겠고, 근데 여기서 그냥 이런 거 쳐볼라 그러면은 또 거기가 낫겠네. 이거 깨진 공, 이거 완전 더 안에 빈 게 아니구나. 꽉 찼네.
네.
이거 우리 가장 중에서 가장 잘 치는 진석 씨가 한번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파편 조심하세요.
잘 날라가는데?
우와, 진석씨 깨진 공 더 잘하네.
찐인데?
깨진 공 전문이네.
더 잘 나가는.
더 잘 나가는데? 공 좀 깨야겠네. 와, 청소 끝이네. 저런 거 저쪽 끝에는 캥거루도 있고. 잡히나? 캥거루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쪽에 끝에 잔뜩 있고요. 오늘 와서 100개 치는데 100개 다 못 치겠네. 거리 측정해 주는 것도 없고, 뭐 자동으로 뭐 공을 올려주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대신에 좀 싼 가격이고, 거기는 거리도 측정해주고 다 하는데 거기는 좀 비싼 가격이고 두 배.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렌아이리스 지역에 있는 골프장 또 왔고요. 봅시다. 우선 프로 샵 가서,
100개. 우리가 저번에 싼 데를 가서 그래.
저기는 그냥 비슷비슷하네.
오늘은 60개 하고 밖에서 퍼팅 연습.
네, 60개만 해요, 나는. 네. 네. 아, 60 플리즈. 아, 카트도 하나 있어야 되겠더라고.
선생님 이거 되게 많이 올라오던데.
<laughs> 아니, 집에서부터 이거 타고 오면은 편하고.
그 유튜브.
소니가 좀 더 낫네.
100개?
아, 좀 돈.
뻥이지.
아, 여기 연습장이구만. 집 맞추면 어떻게 되지? 집 맞추면? 여기 캥거루도 안 풀어놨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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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안 돼, 안 돼.
봤어? 두 개 맞은 거 봤어?
그냥 편집하면 돼. 자르면 돼. 오, 소리 좋다. 어디 갔어요?
앞에 있잖아요.
내가 주워 올게.
<laughs>
이제 설명을 해야 할 거야. 자,
네.
자,
집중해서 해야 돼, 집중해서. 앞에 놓고, 반드시,
네.
공을 보세요, 공을.
네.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자, 다리, 오른다리만.
하고,
오케이.
하고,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 여기 말하는 거죠, 지금?
예.
아, 할 거 많다.
지난주 일한 집이 종이 9개.